자, 지금 증상이 어떠신가요?
예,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목이 오른쪽으로 잘 안 돌아가서 예, 예, 뒤로 할 때도 좀 아프고 해서 왔습니다.
네. 오른쪽으로 지금 잘 안 돌아가시고 한번 돌려보시겠어요? 오른쪽 돌려보시고 안 돌아가시고 왼쪽으로 해보시고 왼쪽보다 오른쪽이 좀 안 돌아가시고 뒤로 할 때도 아프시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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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왼쪽으로. 네, 예, 예.
자, 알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이 환자분 경추 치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경추가 이제 우리가 좌우 변이가 있어서 이런 증상을 나타내는 거고, 이거를 교정을 통해서 한번 치료를 해보겠습니다. 자, 힘 빼시고요. 자, 일단은 먼저 우리가 뒤쪽 근육이 있는 승모근부터 시작해서, 그리고 안쪽에 척추 기립근, 이 뒤통수뼈 안쪽에 아래에 있는 후두하근, 이런 근육들을 일단 먼저 이완을 한번 시켜볼게요. 부드럽게. 본격적인 교정 치료를 하기 전에 이렇게 근육 이완과 연부 조직을 풀어줘야 교정 치료를 할 때 통증이나 이제 손상, 조직 손상, 그로 인해서 부작용도 좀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요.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. 자, 옆쪽으로는 견갑 거근 혹은 또 이 귀 뒤에서부터 나오는 흉쇄 유돌근, 이런 근육들을 조금 이완을 해주면 좋고요. 일단 이분이 보시면 오른쪽도 오른쪽이지만 지금 왼쪽에 흉쇄 유돌근이 조금 도드라지고 이렇게 긴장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힘 빼시고 편하게 받으신다는 느낌으로 힘 빼시고 조금씩 올려볼게요. 자, 이제 좌우 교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힘 빼시고 쭉 오셨다가 이렇게, 자, 힘 빼고, 자, 반대쪽도 가볼게요. 힘 빼고. 자, 이쪽 환자분들은, 환자분은 지금 경추가 상부보다 약간 중부와 하부, 우리 경추가 일곱 개가 있는데 이 중간과 아랫부분에 좌우 변이가 있으시고요. 이런 부분이 지금 교정된 거를 이런 치료 반응 소리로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하시고 고개 떨구고, 자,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쭉 내쉬고요. 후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천천히 내쉴게요. 힘 빼고 머리 떨구고 내리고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살짝 돌리신 다음에 둘, 셋. 반대쪽도 힘 빼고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좋아요. 자, 이제 끝나셨습니다.